자, 오늘은 기술체계도 이거를 보면서 어, 다 설명해 드릴 순 없고 제가 생각하는 쓰레기 연구 네 가지가 있고요. 좀 괜찮다고 생각하는 개이득 연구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를 좀 코멘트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를 발전기 범위 업그레이드입니다. 발전기 범위 업그레이드 굉장히 쓰레기 연구고요. 그 다음이 석탄 채굴, 석탄 채굴 두 번째로 안 좋은 연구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숯가마, 숯가마 굉장히 세 번째 안 좋은 그런 연구고요. 네 번째가 증기식 제재소, 증기식 제재소입니다. 그렇게 네 가지는 굉장히 개쓰레기 연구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하나씩 볼게요. 우리가 석탄을 많이 캐서 적게 써야 되잖아요. 그래야 이렇게 마을을 꾸려가기가 좋은데, 자, 발전기 범위 업그레이드는 왜 안 좋냐? 이거 업그레이드 해봐야 발전기 난방 범위가 지금 업그레이드 안 해서 요만큼이죠. 일 단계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한 요만큼 들어옵니다. 요만큼. 별로 그렇게 안 넓어져요. 근데 석탄 소모량은 두 배로 늘어난단 말이죠. 근데 증기 중계기 범위로도 얼마든지 커버가 가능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발전기 출력 업그레이드, 이거는 필수예요. 요거 필수인데 요것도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석탄 소모량이 두 배, 세 배, 네 배 이렇게 늘어난단 말이죠. 근데 이거에 이것까지 곱해지면은 석탄 소모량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거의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석탄이 그냥 아주 그냥 퍼먹어요. 그냥 쭉쭉 빨아먹는데 진짜 그러면 감당이 안 돼요. 근데 이걸로 얼마든지 대체가 가능하단 말이죠. 이게 범위도 더 넓고요. 석탄 소모량도 더 적어요. 계산기 두들겨 보면 딱 나와요. 어, 지금 여기서 그것까지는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그래서 첫 번째 쓰레기 연구 발전기 범위 업그레이드 일, 이, 삼 단계 다, 다 안 씁니다. 극초반부터 극후반까지 전혀 안 써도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석탄 채굴이었죠. 요것도 어, 좀 함정이에요. 어, 뉴비분들은 이거 좀 쓰기가 좋아서 이런 거 쓰려고 하실 텐데, 그리고 이거에 아마 좀 반발 심리가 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건데, 석탄 채굴, 이 석탄 광산, 이거는 편한 거지 좋은 게 아니에요. 좀 쓸 줄 알게 되면은 석탄 시추기 이게 훨씬 낫습니다. 이거 보면은 석탄 시추기 산출량을 보면은 표준 근로시간당 최대 육백오십팔 개, 석탄 채굴은 이백칠십육 개죠. 그럼 얼마나 차이 나는 거예요? 한 이 점 오 배 정도 차이가 나죠. 근데 산출량도 안 좋은데 증기심까지 먹어요. 그럼 인원이 적게 들어가서 괜찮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 하나를 돌리면은 삼십 명 정도 들어가겠죠. 근데 이거 이 점 오 개를 돌려야 이걸 따라잡잖아요. 그러니까 인원이 몇 명 들어가요?
두 개라고 치고요. 이 점 오 개는 지을 수가 없으니까 두 개라고 치고, 그럼 벌써 인원이 이십 명이 들어가요. 그리고 증기심도 두 개가 들어가요. 그럼 과연 이게 인원이 적게 들어가는 걸까요? 그렇지도 않고요. 네, 제대로 계산하려면 이 점 오 개로 해야 되니까 이십오 명 잡아야 되죠. 증기심도 한 이 점 오 개로 잡아야 되, 되겠고요. 그럼 과연 이게 이거 효율을 따라갈 수 있습니까? 전혀 못 따라가요. 인원이 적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요. 산출량이 많은 것도 아니고요. 증기심도 먹고 테크가 빠른 것도 아니에요. 얘가 훨씬 더 테크가 빨라요. 석탄 시추기는 석탄 시추기 지어놓고 그 뒤에다가 수집소를 두 개 정도 지어서 붙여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인원 채워야 되기 때문에 뉴비분들이 쓰기에 직관적이지가 않다 뿐이지, 어, 한두 번 써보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고요. 이게 산출량이 훨씬 많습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많이 캐서 적게 써야 되죠. 캐는 거는 많이 캐야 되죠. 이런 걸로. 쓰는 거는 이런 거 하지 말고 좀 적게 써야 되겠고요. 두 번째 쓰레기 같은 연구 석탄 채굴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정말 특수한 상황에서는 써야 될 때도 있기는 해요. 어떤 특정 시나리오는 인원이 너무 없어서, 방주 같은 시나리오 인원이 너무 없어서 좀 써야 될 때도 있고요. 아니면 이걸로 하다가 도저히 공간이 없어서 이런 거라도 해야 될 때, 그런 극한의 상황이 왔을 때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쓰는 거긴 한데, 음, 초반부터 쓰진 않습니다. 석탄 채굴, 광산 효율이 너무 안 좋습니다. 자, 세 번째로 쓰레기 같은 연구 숯가마입니다. 숯가마는 새로운 자원을 이제 채굴을 하는 게 아니고 이미 있는 자원을, 어, 목재를 석탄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전환을 해준다는 거죠. 근데 노동력이 들어가요. 노동력을 거기다 넣을 바에는 그럼 이런 거 더 지어서 노동력을 거기다 넣으면 새로운 자원을 채굴을 하잖아요. 석탄을. 그럼 뭐 여기다 목재를 안 써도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전환을 하는 건물이기 때문에 이거는 초중반에는 쓸 일이 거의 없고, 언제 쓰느냐, 완전 극후반에 이제 대폭풍이 와서 어떤 버티기 모드에 들어갈 때, 그때 뭐 석탄이 부족하다, 근데 뭐 목재는 뭐 잘 캐고 있다, 그러면 좀 전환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럴 때 뭐 인원도 남아 돌고 있다, 그런 때나 써볼 수 있는 거지, 초중반에 이렇게 없는 상황에서 막 꾸려 나갈 때는 쓸 게 아닙니다. 그리고 네 번째 쓰레기 같은 연구 증기식 제재소입니다.
이제 목재를 캐는 데는 제재소가 있고, 제재소는 이제 증기심을 안 먹는 건물이죠. 대신에 근데 매장량이 한계가 있죠. 그리고 증기심 먹는 건물이 천공기가 있는데, 천공기는 얘네 같은 관계가 아니에요. 얘는 증기심을 먹는 대신에 산출량이 더 많아요. 제재소보다. 천공기가 산출량이 훨씬 더 많죠. 그리고 증기식 제재소를 해도 백삼십 개인데 일 단계 천공기가 더 많아요. 백팔십사 개. 얘는 증기심 먹는 값을 합니다. 천공기는. 그래서 천공기를 차라리 빨리 가시는 게 좋고, 그 전에 약간 목재가 좀 비는 타이밍이 있을 때 일 단계 제재소 요 정도만 해서 쓸 수 있겠고, 조금 여유가 되면은 제재소 업그레이드, 제재소 범위 확대 요런 것까지는 찍어볼 수가 있는데, 증기식 제재소는 왜 쓰레기냐? 이거는 건설하는데 철을 먹어요. 철을 사십이나 먹어요. 굉장히 비싼 건물이죠. 근데 이거는 또 제재소의 특성상 지었다가 또 자리를 옮겨서 헐었다가 지었다 헐었다가 계속 자리를 옮겨 다니면서 캐야 되는데, 철을 이렇게 먹는다. 이거를 철거를 해도 백 퍼센트 다 돌려받지를 못해요. 그리고 철을 이만큼이나 부담하기에는 또 그때그때 굉장히 또 부담이 되죠. 그 산출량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어, 이 증기식 제재소 효율이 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재소, 증기식 제재소까지 발전을 시키는 것보다 그냥 일 단계 제재소 요 정도만 쓰다가 잠깐 임시방편으로 쓰다가 천공기를 빨리 넘어가셔서 박아두시면은 또 이렇게 막 옮겨 다닐 필요도 없고 심시티 하는데도 좀 더 도움이 되죠. 산출량도 이게 더 낫고. 음, 그래서 증기식 제재소는 쓰레기라고 봅니다. 그냥 제재소까지는 임시방편으로 잠깐 쓸만해요. 저는 한, 어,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으면은 한 두세 개 정도 초반에 쓰다가 천공기로 빨리 넘어가는 편입니다. 자, 그렇게 쓰레기 같은 연구 네 가지 알아봤고요. 그럼 괜찮은 연구가 뭐가 있냐? 첫 번째로 과부하 연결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증기 중계기 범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거는 아마 모두가 동의하실 건데 공토마톤, 공항용 자동기계입니다. 자, 요것도 하나씩 볼게요. 과부하 연결기. 과부하는 이제 높은 난이도가 되면은, 그러니까 극한 난이도라든지 생존자 난이도라든지 난이도가 높을 때는 필수적으로 과부하까지 이렇게 당겨서 이런 것까지 써가면서 온도를 올려줘야 되죠. 이런 것까지 써야 되는데, 이렇게 과부하를 썼을 경우에 온도를 원래는 일 단계 올려주는데 이걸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이 단계로 올려줍니다. 이 단계를 올려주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거 키고 이걸 한 단계 떨구면은 일 단계만 올리고 싶을 때 그런 식으로 또 올릴 수 있겠죠. 필요하면은 이 단계 올려야 되면은 그냥 온도를 안 떨구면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그럼 과부하를 켜고 있는 동안에 석탄 세이브가 굉장히 많이 되기 때문에, 그럼 또 과부하를 끄고 나서 또 온도를 또 높게 유지해 주는데 좀 더 유리하겠죠. 아까도 얘기했듯이 석탄을 많이 캐서 적게 써야 되죠. 또 높은 난이도에서 굉장히 유용한 과부하 연결기 업그레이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증기 중계기 범위 업그레이드. 요거 한번 해두게 되면은 증기 중계기 범위가 굉장히 넓어져요. 굉장히 넓어져서 또 난방 구역을 이거 안 쓰는 대신에 이거 쓰면 되니까 굉장히 넓게 또 가져갈 수가 있어서 심시티에 또 도움이 되겠고, 석탄 소모량도 많이 세이브할 수가 있겠죠. 이거 소모량 두 배 늘리는 게 이거에 비하면은 뭐 천지 차이입니다. 같은 효과를 보는데 훨씬 더 적은 석탄 소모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공학용 자동기계. 이건 이제 자동기계가 연구소랑 공장에서도 사용이 되게끔 해주는 건데, 어, 공장까지 가지 않아도 연구소만 해도 굉장히 커요. 이게 연구소를 이십사 시간 돌릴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어, 또 높은 난이도에서는 연구 속도도 굉장히 느린데 이런 걸로 좀 땡겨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좀 필수적으로 써야 되는 미션들도 꽤 있고, 이런 거 쓰면은 이제 아무래도 난이도가 수직으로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공장까지는 가지 않아도 된다고 했는데 공장에서도 써도 괜찮죠. 자동기계를 만드는데, 어, 이십사 시간 돌려서 자동기계가 자동기계를 또 찍어내는 그런 아주 그런 창조경제를 맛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어, 괜찮은 연구 세 가지, 그리고 안 좋은 연구 네 가지 이렇게 한번 꼽아봤습니다.